사랑하는 형제자매 여러분, 오늘 우리는 성경이라는 거대한 이야기의 숲속으로 함께 걸어 들어가 보려 합니다. 이 숲을 거닐기 전에 잠시 주님의 은혜를 구하는 마음으로 여러분께 부탁드립니다. 만약 오늘 나누는 이야기가 여러분의 마음에 울림을 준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통해 이 생명의 말씀이 더 널리 퍼져나갈 수 있도록 힘을 보태주시길 바랍니다. 여러분의 작은 손길 하나하나가 어두운 세상에 빛을 전하는 귀한 도구가 될 것입니다. 이 채널을 통해 더 많은 영혼이 하나님의 사랑을 발견하게 되기를 소망하며 이 말씀을 듣는 모든 분들 위해 주님의 평화가 함께하기를 기도합니다. 성경은 단순한 교리나 율법의 모음집이 아닙니다. 그것은 처음부터 끝까지 하나의 거대한 서사를 관통하는 깊고 풍부한 상징과 이미지로 가득 찬 이야기입니다. 우리는 이미지들을 하나하나 세심하게 살펴보고 그것들이 어떻게 더 큰 이야기 속에서 서로 연결되는지 이해해야 합니다. 오늘은 그 중에서도 인류의 역사와 문명을 상징하는 두 개의 도시, 바벨론과 예루살렘의 이야기를 통해 하나님과 인간의 관계를 깊이 탐구해 보고자 합니다. 이야기는 창세기 초반 인류 최초의 비극에서 시작됩니다. 아담과 하와의 두 아들, 카인과 아벨. 어떤 이유에서인지 마음속에 시기와 분노가 싹튼 형 카인은 동생 아벨을 죽이고 그의 시신을 땅에 숨깁니다. 인류 최초의 살인이라는 끔찍한 죄를 저지른 카인은 에덴에서 쫓겨나 유리하는 자가 됩니다. 하지만 그의 내면에는 공동체를 만들고자 하는 본능이 남아있었습니다. 창세기 4장에서 그는 성을 쌓고 도시를 건설합니다. 살인자 카인이 도시를 세웠다는 이 사실은 매우 복합적인 의미를 지닙니다. 한편으로는 인간이 본성적으로 함께 모여 살도록 창조되었다는 것을 보여주지만 다른 한편으로는 그 도시의 기초가 죄와 폭력 위에 세워졌다는 어두운 그림자를 암시합니다. 이 죄악의 씨앗은 시간이 흐르며 인류 공동체 안에서 무섭게 자라납니다. 그리고 그 절정은 창세기 11장의 바벨탑 사건에서 드러납니다. 인간들은 자신들의 교만함 속에서 하나님의 영역에 도달하기 위해 하늘까지 닿는 거대한 탑을 쌓으려 합니다. 이것은 바로 살인자 카인이 품었던 꿈, 즉 자신의 힘과 의지로 세상을 통제하려는 욕망이 논리적으로 극대화된 형태였습니다. 하나님께서 온 땅에 흩어져 생육하고 번성하라고 명령하셨지만 그들은 한 곳에 모여 하나의 언어를 쓰며 자신들만의 왕국을 견고히 하려 했습니다.
바벨탑은 바로 이러한 인간의 교만과 하나님에 대한 반역을 상징하는 기념비였습니다. 창세기 11장에는 아주 흥미로운 묘사가 나옵니다. 인간들은 하늘에 닿을 듯이 탑을 높이 쌓아 올렸지만 성경은 하나님께서 그들이 만든 작은 건축물을 보시려고 내려오셨다고 기록합니다. 인간의 눈에는 거대해 보이는 성취가 하나님의 관점에서는 얼마나 미미한지를 보여주는 장면입니다. 이는 시편 2편에서 세상의 군왕들이 하나님을 대적하여 소리칠 때 하나님께서 하늘에서 그들을 보며 웃으시는 모습과도 같습니다. 결국 하나님께서는 그들의 언어를 혼잡하게 하여 교만한 계획을 무너뜨리시고 그들을 온 지면에 흩으십니다. 바로 이 지점에서 성경은 놀라운 대조를 보여줍니다. 인간의 교만을 상징하는 바벨탑 이야기가 끝난 직후 창세기 12장에서 하나님은 완전히 다른 방식의 공동체를 시작하십니다. 하나님께서는 아브람, 훗날 아브라함이라 불리는 한 사람을 부르십니다. 그는 자식도 없고 정착할 땅도 없이 떠도는 나그네였습니다. 이것이야말로 하나님의 은혜를 상징하는 모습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세상의 방식과는 다른 더 나은 인간 공동체를 세우는 길을 보여주시겠다며 한 연약한 개인을 통해 위대한 약속을 시작하십니다. 이 두 도시, 즉 인간의 힘으로 세운 바벨과 하나님의 약속 위에 세워질 예루살렘의 대립은 구약 전체를 거쳐 신약에 이르기까지 계속해서 이어집니다. 시간이 흘러 아브라함의 후손인 이스라엘 민족이 국가를 이루고 약속의 땅에 정착했을 때 그들은 항상 강력한 이웃나라들 사이에서 고군분투해야 했습니다. 남쪽에는 이집트, 북쪽에는 시리아, 그리고 북동쪽에는 바로 바벨론이 있었습니다. 여기서 바벨론은 과거의 바벨과 같은 이름이며 그 교만한 정신을 그대로 계승한 제국입니다. 이사야서 13장과 14장에서 선지자 이사야는 바벨론을 향해 강력한 심판을 선포합니다. 바벨론은 바벨탑처럼 교만하고 사탄적이며 창조주 하나님의 자리를 자신들의 힘으로 대체하려는 악한 제국이었기 때문입니다. 그 제국의 본질은 인간의 교만과 폭력, 그리고 온갖 종류의 사악함으로 이루어져 있었습니다. 그리고 이야기에서 가장 비극적인 순간 중 하나가 이사야 39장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유다의 왕 히스기야는 죽을 병에서 하나님의 은혜로 기적적으로 회복되었습니다. 그런데 그 후 멀리 바벨론의 왕이 보낸 사절단이 그를 방문합니다. 히스기야는 강대국 바벨론이 자신에게 관심을 보이는 것에 너무나 기뻐한 나머지 그들에게 자신의 왕궁과 성전의 모든 보물을 자랑하며 보여줍니다. 이 모습을 본 선지자 이사야가 히스기야에게 와서 말합니다. 그 말은 오늘날 우리에게도 큰 울림을 줍니다. 만약 당신이 하나님의 약속을 의지하지 않는다면 당신은 결국 바벨론을 얻게 될 것입니다. 당신이 보여준 그 모든 보물은 훗날 바벨론 군대가 와서 모두 약탈해 갈 것입니다. 하나님의 보호하심을 믿고 의지하는 대신 세상의 힘을 신뢰하고 그것과 손잡으려 할 때 우리는 결국 그 교만한 바벨의 시스템에 편입되고 만다는 무서운 경고입니다. 그리고 이 예언은 그대로 이루어졌습니다. 유다 백성은 예루살렘이 파괴되고 바벨론으로 끌려가는 끔찍한 포로 생활을 겪게 됩니다. 시편 137편은 그때의 슬픔을 이렇게 노래합니다. 우리가 바벨론의 여러 강변거기에 앉아서 시온을 기억하며 울었도다. 우리를 사로잡은 자가 거기서 우리에게 노래를 청하며 시온의 노래 중 하나를 노래하라 함이로다. 우리가 이방 땅에서 어찌 여호와의 노래를 부를까? 나라를 잃고 타향에서 서러움을 겪었던 우리 민족의 아픈 역사처럼 그들의 슬픔은 깊었습니다. 그들에게 바벨론은 인간의 교만과 폭력, 제국의 압제가 가득한 절망의 장소였고 예루살렘은 기쁨과 평화, 하나님이 주신 자유가 있는 그리운 고향이었습니다. 이 바벨론의 상징성은 신약시대로 이어집니다. 신약 성경에서 바벨론은 당시 세계를 지배하던 로마 제국을 가리키는 암호처럼 사용되었습니다. 베드로전서 5장에서 베드로는 바벨론에 있는 교회에 대해 말하는데 이는 물론 로마에 있는 성도들을 의미하는 것이었습니다. 요한계시록 17장과 18장은 바벨론의 본질을 더욱 적나라하게 폭로합니다. 바벨론은 세상을 향해 뻗어나가 모든 것을 빨아들이는 탐욕의 상징입니다. 세상의 모든 좋은 것, 금과 은, 값비싼 옷감, 심지어 사람들의 영혼까지도 모두 자신의 소유로 삼으려는 끝없는 욕망의 도시입니다.
이와는 정반대로 요한계시록에 묘사된 새 예루살렘은 성문이 밤낮으로 열려있는 곳입니다. 세상의 왕들이 보물을 가지고 들어오지만 그것은 착취가 아닌 자발적인 경배의 예물입니다. 새 예루살렘은 기쁨과 평화의 장소이며 그곳에서 흘러나오는 생명수의 강가에 있는 나무들은 그 잎사귀로 만국을 치유합니다. 이것이 바로 바벨론의 비전과 정반대되는 하나님의 비전입니다. 오늘날 우리가 살아가는 이 세상 속에서도 바벨론의 유혹은 끊임없이 존재합니다. 인간의 교만은 여전히 거대한 시스템과 건축물, 그리고 정치적, 사회적 구조를 만들어냅니다. 다른 사람들은 어떻게 되든 상관없이 오직 자신들의 안위와 욕망을 채우기 위해 세워지는 모든 것이 바로 현대판 바벨탑입니다. 특히 어떤 이들은 종교나 영성은 개인적인 영역일 뿐 우리는 그것과 상관없이 사회와 국가를 만들어 갈 것이다 라고 말합니다. 이것이야말로 하나님의 실제를 외면하고 인간의 힘만으로 완벽한 세상을 만들려는 바벨적인 충동입니다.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세상은 인간의 자유를 허락하고 모든 사람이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음받은 존재로서 자신의 잠재력을 활짝 꽃피우게 하는 곳입니다. 생명은 하나님의 선물이며 예루살렘은 그 사실을 상징합니다. 반면 바벨론은 인간 제국의 교만과 죽음을 상징합니다. 물론 우리는 세상의 모든 권력이나 제국을 무조건 악마화해서는 안 됩니다. 그러나 우리는 바벨론적인 유혹, 특히 국가나 사회가 하나님을 떠나 제멋대로 나아갈 때 그 위험성을 결코 간과해서는 안 됩니다. 때로는 국가가 기독교를 자신의 목적을 위한 도구로 이용하려는 유혹에 빠지기도 합니다. 이 모든 것은 우리가 분별해야 할 어려운 문제입니다. 우리는 창세기 11장과 12장의 위대한 이야기를 기억해야 합니다. 인간의 교만으로 시작된 바벨탑과 하나님의 은혜로 시작된 아브라함의 여정을 말입니다. 그리고 포로 생활과 회복의 역사를 통해 하나님께서 어떻게 일하시는지 배워야 합니다. 오늘 우리가 우리 삶 속에서 세워가는 도시들, 그것이 실제의 도시이든 우리의 가정이나 직장, 공동체와 같은 비유적인 도시이든 그 모든 것이 죽음의 바벨론이 아닌 평화와 소망과 생명이 넘치는 새 예루살렘을 닮아가기를 소망하며 지혜를 구하며 기도해야 합니다. 이 말씀을 듣는 모든 분들의 삶과 가정, 그리고 우리가 속한 이 사회가 자신의 힘을 의지하는 바벨론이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 위에 세워지는 거룩한 예루살렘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